어떤 행위를 하면서 그 비용을 누가 부담하는가 하는가에 대해서 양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소송 같은 경우에는 소송에서 법원에서 이제 판결하면서 소송 비용을 누가 부담한다, 원고가 부담한다, 또 피고가 부담한다 이렇게 결정을 내려주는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원고가 3분의 1을 부담하고 피고가 3분의 2를 부담한다, 막 이런 결정을 내려요. 자, 그런 경우 이외에 예컨대 부동산을 이제 사고 파는 경우 은행에 돈을 빌릴 때 담보를 이제 잡는데 그 근저당 설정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 법무사를 누가 선정하고 법무사 비용을 누가 부담하는가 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자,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경우, 이 경우에는 부동산을 사는 사람이 자기 명의로 등기를 하니까 자기가 비용을 부담해야 되고, 거기에 비해서 이제 또 겸하여 법무사를 선정하게 되면 이제 법무사 수수료도 사는 사람 매수인이 다 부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은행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제 은행에 돈을 빌리는 채무자, 은행에 돈 빌리러 가는 사람이 이제 그 비용을 다 부담했는데, 과거에 그 한 15년 전인가요? 금융거래위원회에서 근저당 설정 등기 비용은 금융기관이 부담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하는 바람에 요즘은 대부분 다 금융기관에서 부담을 하고, 근저당 설정 등기를 하는 과정에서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 매입 비용만 돈을 빌리는 사람이 부담을 하고 나머지는 은행권에서 다 부담을 해요. 그런데 이 이전에 1차적으로는 <laughs> 당사자의 합의가 제일 중요해요. 매도인과 매수인, 또 은행에 돈을 빌리는 사람과 돈을 빌려주는 은행 사이의 합의가 제일 중요해요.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법적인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부동산의 매매 경우에는 매수인이 부담하는 것이 맞고, 은행에 돈을 빌려주는 경우에는 돈을 빌려줌으로 해서 그 이자를 수취하는 금융기관이 덕을 보는 거니까 금융기관이 부담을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근데 예컨대 은행에 돈을 빌리는 사람이 금융소비자가 약자이잖아요. 금융기관에 비해서. 그래서 당신이 부담하는 걸로 약정을 하자 그러면은 그걸 거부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 은행과 소비자, 채무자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금융기관이 부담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건설회사에 이제 아파트 집단 그 대출을 하고 뭐 집단적으로 이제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에, 그 경우에는 요즘은 이제 입주자 대표회에서 다 결정을 다 하거든요. 왜냐하면 입주자들이 부담하는 거니까 입주자의 대표들이 그 법무사를 선정을 하는데, 가끔 한 번씩은 시행사라든가 시공사에서 또는 신탁사에서 그 법무사를 선임하겠다라고 우겨서 다툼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 다툼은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합리적이지 못하고 입주 예정자들이 법무사를 선정하는 것이 맞다. 시행사나 시공사 또는 신탁사가 자기들이 법무사를 선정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부당한 거래, 부당한 경제행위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